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겁니다. 어휘. 이게 어려운 단어예요. verdant하고 vernal 이게 두 개 단어가 있는데 요거는 한마디로 요거는 여름을 뜻하는 거예요. 아주 풀이 잔뜩 있는 거. 여름은 아니지만 하여튼 식물의 푸르른 이런 뜻이고요. 요 vernal은 봄의 그런 뜻이에요. 봄의. 미드 시절 같은 거죠. 사람으로 치자면. 봄날의 그럴 때 쓰는 거고 요거는 초록의 식물의 그런 뜻이에요. 아, 이건 여름에 풍성하게 붙은 색깔을 말하는 거고 요거는 파릇파릇한 거 요렇게 뜻하. 요거는 파릇파릇한 걸 뜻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She hurried to keep up with him. 따라가려고 서둘렀다. The shrub, shrub을 ERE가 붙은 불가산 명사로 쓰였는데 아, 자, 이거는 여러분이 shrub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셔야 돼. 이게 shrub이라는 단어를 모르면요. 자연을 묘사하던가 뭐 토플 문제 풀이할 때 이 shrub이라는 단어를 읽으면 여러분의 독해를 그냥 이거 방해하는 거예요. 제가 무수히 겪었던 단어입니다. 이거는. 하다 보면 무수히 겪는 거예요. 이걸 뭐 관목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관자가 또 여러분이 뭐 이 한자 관자 이것도 어렵잖아요. 관목. 이 관목이라 그러면 이거 뭐 어려워요. 이게 모아나다 이 뜻인데 오히려 떨기나무, 떨기나무라고 보면 돼요. 한 떨기 이렇게 떨기가 아래로 이렇게 옆으로 쭉 예, 퍼져 있는 거죠. 떨기나무, 떨기나무를 말해요. 떨기. 응? 예, 근데 이게 예, 우리 걸로 보면 뭐 진달래 비슷한 거예요. 저는 이 진달래를 보면은 이 강화도의 정수사, 미국 가기 전에 강화도의 정수사를 간 적이 있어요. 예, 정수사 그 뒷길로 넘어오니까 어? 거기 진달래가 참 만발해 있더라고요. 어? 그때 그 진달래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름다웠어요, 아주. 그때는 저도 봄날이었죠, 사실. <laughs> 한참 때였으니까. 미국 가기 직전이었어요. 미국 가기 직전이었으니까, 졸업한 지 얼마 안 될 때였죠. 에이, 아무튼 뭐, shrub, shrub이라 그러는데 외우는 방법 이렇게 외워도 괜찮아요. 이 shrub은 얘네들은 나무로 치지 않아요. 얘네들은 키 작은 거, 나무는 어느 정도 높이 이상이 되는 건 나무고요. 낮은 거는 shrub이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SHORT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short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도 괜찮아요. 진달래를 기억을 해도 되고 shrub은 나무보다 조금 낮은 거. 떨기나무. 떨기나무도 우린 다 이런 걸 다 나무라고 해요. 우린 다 나무라고 해요. 웬만하면 다 나무라 그러는데 얘네들은 이걸 트리로 치지를 않아요. shrub은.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말로 맞게 해석해야 되니까 떨기나무, 관목.
관목이라 그래도 여러분이 관목이 뭐냐? 이 관자가 모여날 자, 모여나다라는 뜻이에요. 한자도 어렵잖아요. 여러분이 모여나다, 뭐 키 작다는 의미로 쓰는데 모여서 나다 이런 뜻인데 어렵지요. 그렇지만 shrub이 진달래 비슷한 거를 기억해 주세요. Almost 거의 growing over the path, 길을 넘어서 자라고 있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이런 떨기나무들은 이렇게 옆으로 안 퍼져요. 근데도 거의 이랬다는 거죠. Hanging over her. 그녀의 이브죠. 이브의 키 위에서 내려 hanging 매달려 있었다는 거죠. All around. 그녀 주변으로 온통. She felt suffocated. 질식할 것 같았다죠. 어원 밑에서 배우기로 하고 as if she were caught in. 사로잡혀 있는 것 같은 거죠. 아, 사로잡혀 질식할 것 같은 거죠. Trap, trap에 갇혀 있는 거죠. 뭔 trap이냐 이런 거죠. 뭔 trap에 갇혀 있느냐. 그런데 뭐 이미 답을 줬잖아요. 근데 뭐 Keith could be anywhere in that close. 그렇게 자라면 어디에든도 있을 수가 있다. So close. 아주 가까이에. 그렇지만 she would never see him. 그를 볼 수 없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을 수가 있다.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더 내려가 보죠. 이건 더 내려가 보는데 아, 이거 뭐 게임에서 나온 글을 제가 올려놨어요. 조금, 고쳤습니다. 조금. 좀 쓸데없는 내용도 나오고 그래서 Saving the Green Knight's wife. Green Knight의 아내를 from the trap. She tripped. 그녀가 밟은 아내죠. 그녀가 밟아서 빠졌겠죠. 밟아서 그는 그 함정으로부터 아내를 구하는 것은 is appeal. 아주 재미있다 이런 거죠. Visually stunning. 시각적으로 아주 stunning 거리예요. 아주 아름답고요. If stilted. 아, 이거 stilted 여러분 배웠죠? 중마 표현. 뻔뻔하고 좀, 뭐, 예, 재는 듯하고 그런 거죠. 스토리텔링의 스타일은 좀 중마 스타일이야. 이거 좀 뻣뻣해. 하지만 it was awesome experience. 정말 얘네들이 신나다 그럴 때 좀 많이 쓰는 표현이 awesome. 우리말로 하면 짱 아름답다. 아, 짱 좋은, 아, 짱 신나는 경험이다. To be able to prowl 성을 다니면서 and start 그리고 my final test죠. 어우, 저의 마지막 테스트를 하고서 becoming a court mage. Mage라는 단어 몰라도 됩니다. 뭐뭐가 코트의 마법사가 magician 아시죠? 옛날에 뭐 magician, 뭐 magician 이렇게 하잖아요. 매직 거기서 온 비슷한 단어니까 뭐 그건 대충 마법사가 되는 거다 이런 거죠. 빈칸 A와 B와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인데 A번 vernal 이건 봄의 그런 뜻이죠. Printemps 봄의 그런 뜻이고요. Venial 이거는 뭐 비너스가 뭐 연상이 되는데 아무튼 사랑으로 convene 용서하는 건가요?
아무튼 뭐 이 용서, 어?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vernal, 이건 vernal, 이것도 vernal, vernal 이렇게 발음할 거예요. Vernal. 요거는 이게 vending machine, vendor하고 온 데서 온 거예요. 버벌은 아니겠죠. 답은 D번 verdant. 이게 초록의 함정인 거죠. 식물로 만든 함정인 거예요. 여기 마치 식물로 만든 함정에, 풀로 만든 함정에 빠진 것 같았다 이런 거죠. 그래 질식할 것 같아요. 식충풀인가요? 뭐 아무튼 그런 뉘앙스예요. 이것도 밟아서 빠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거는 게임에서 나오는 거니까 게임 속에 잔뜩 뭐라는 거죠. 예, 풀이 엄청 나가지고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풀을 제거하고 뭐하고 해서 다 하는 건데 시각적으로 너무 멋있다는 거죠. 뭐 그런 정도의 내용인데 verdant 이 단어를 한번 배워보자는 거예요. 이 단어의 의도는 vernal하고 혼동하지 마시고 verdant는 꼭 배우자는 거예요. 자, 내려가 봅시다. Shrubbery, 관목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ERE로 붙여서 불가산으로 만들었지만 shrub이라고 하고 shrubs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이게 게르마닉 어원으로 어원이 도움을 줄 만한 게 없어요. 그냥 나무보다 SHR이죠. SHIRT를 short 이렇게 연상을 하자는 거죠. 관목으로는 일반적으로 제가 이게 사전 보고 옮겨놓은 거예요. 사람의 키보다 작고 원줄기와 가지의 구별이 구별하지 않으며 밑동의 가지가 가지를 많이 치는 나무라는 거죠. 제가 옛날에 토플 뭐 별로 공부도 안 했지만 토플은 그냥 대충 한번 딱 한 번만 봤으니까. 토플은 제가 나중에 강의를 오래 했어요. 토플 강의를 오래 했지만 처음 배울 때는 뭐 이 shrubbery가 이게 뭐 관목이 되는데 관목이 뭔 관자인지 알아야죠. 되게 짜증났어요. 떨기나무라고도 하는데 영어로는 트리로 취급하지 않고 shrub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모여나다, 모여날 관자예요. 떨기가 한 떨기, 두 떨기 옆으로 쫙 진달래가 다 떨기처럼, 진달래도 보면 옆으로 좀 이렇게 있고 한 줄기 이렇게 딱 있는 게 아니고 옆으로 좀 퍼져 있잖아요. 우리 나무들도 뭐 그 정원에 있는 이렇게 무슨 나무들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나무들 있잖아요. 좀 작으면서 그런 걸 떨기나무라고 해요. 관목은 말이 어렵죠. 아무튼 관목이라고 외워도 좋은데 이게 떨기나무인 걸 알고 외우세요. 그리고 진달래 비슷한 거다. 여러분이 shrub이 딱 나오면 이게 상상이 좀 가져야지만 그 영어를 보면서 되는 거예요. 이건 뭐야? 관목. 관목이 뭔지도 몰라. 머릿속에 떠오르지도 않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shrub이 딱 나왔을 때 머릿속에 이렇게 아, 이런 거지 하고 정확하게 관목이 뭔지 몰라도 shrub이 이렇게 머리에 떠오르는 게, 모습으로 떠오르는 게 그 단어를 잘하는 겁니다. 더 suffocate, 숨차게 하다, 질식시키다. 저도 연락 그냥 외웠어요. 근데 이게 뭐 SUF는 FOC 때문에 F 때문에 B가 F로 바뀌었겠죠. sub는 아래란 뜻이고, 아, faucets가 얼핏 생각하면은 뭐 꼭지하고 관련 수도 꼭지 FAUCET하고 같은 것 같지만 같지 않습니다. 같지가 않아요. Faucet 이게 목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어떻게 또 배워요? 이거 뭐 배우기가 좀 어려워요. 포카를 아래로 누르는 거라 그러는데 별로 뭐 도움이 안 되잖아요. 아유, 그냥 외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니 도움이 안 되면 stifle하고도 비슷한 거예요. 뭐 이게 질식시키는 거 stifle. Mage는 아까도 magician에서 왔다 그랬죠. 자, vernal 봄의 청춘을 vernalis에서 온 거예요. Vernus 버가 spring. Printemps이라 그랬죠. PES는 발음이 안 된다고. Printemps. Printemps 그랬나? Printemps. Printemps 그래도 괜찮고 printemps 그래도 돼요. Vernal 이거는 미드 시절인 거고요. Venial 이거는 예, 용서받을 수 있는 사소한의 뜻이에요. 큰 죄는 아니라는 거죠. 아, 이게 뭐 좀 어려운 단어예요. 이게 뭐 외우는 방법이 없어요. 비너스하고도 같은 저거 같은데 비너스가 사랑으로 용서를 하나요? 안 하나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 venial, 요건 venial, 비너스, venial, I'm your Venus venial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비늘, 아유, 비늘, 비늘이 득치득치 붙어 있나? 비늘, 아무튼 요거는 매수되기 쉬운 부패한 타락한이에요. 우리 친구가 맨날 주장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세상이 좀 물이 흐려야 어? 살만하다고, 너무 깨끗하면 고기가 못 산다고 맨날 주장하는 친구가 있어요. 사실 영업을 하니까 사실 어? 이 조금 응? 회사를 위해서 검찰에 잡혀가기도 했는데 뭐 기소는 안 됐지만은 옛날에 뭐 기소만 하고 뭐 대충 봐주고 나중에 그랬어요. 이게 vending machine에 온 단어고요. Vend가 행상하다, vendor, vending machine도 얘기했었죠. Verbal 말의, 구두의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verdant, verdant 이게 viridious green에서 온 단어예요. 근데 뭐 이게 고대 불어에서 어쩌고 뭐 이게 도움이 안 돼요. 푸른 신록의 그런 뜻인데 잘 도움이 안 돼요. 다만 요 단어를 꼭 기억이 잘 안 되니까 요 단어를 그래도 열심히 외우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외웠어요, 이 단어는. 참 근데 누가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근데 여러분이 척 보면요, shrubbery. 아, 관목이 있는데 이게 거의 엄청 자랐구나. 길 바깥으로. 와, 오, 위쪽에서 매달려 있었구나. 주변에 잔뜩 있었구나. 옆으로 떨기나무처럼 퍼지니까. 야, 이게 여름철이 돼서 한참 자란 거니까 이게 아까 나온 vernal은 아니란 거예요. 여름 봄의 그런 뜻은 될 리가 없고 verdant trap이 그래도 그럴듯한 단어가 되는 겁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